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탄잘리의 요가수트라, 그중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찾고 또 더 깊은 의식 상태로 가는 길, 아, 그 구체적인 방법을 다룬 주석 자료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일 권 삼십삼 절부터 이 권 일 절까지 내용인데요. 이게 뭐랄까 단순 이론이 아니라 거의 뭐 마음 사용 설명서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흥미로웠어요. 오늘 저희 목표는 이 해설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 사마디, 삼매라고 하죠. 그 깊은 상태로 가는 길에서 만나는 여러 장애물들, 이걸 넘어서기 위한 어떤 실용적인 도구들, 네, 그걸 발견하고 또 그 원리를 명확하게 이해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단순히 신께 헌신하라 이런 추상적인 말 말고요. 그 헌신이 도대체 어떤 구체적인 노력, 또 어떤 마음가짐을 통해야 진짜 실현되는 건지 그 핵심 열쇠들을 한번 같이 찾아보죠. 자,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다룬 내용이 사실 요가 여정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 구절들에서 그 이슈와라, 그러니까 신 또는 뭐 각자가 설정한 어떤 최상의 원리에 대한 헌신, 이게 핵심 열쇠라고 했었는데요.
음.
근데 그 헌신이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점, 이걸 먼저 짚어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살펴볼 수트라들은 바로 그 헌신이 이루어진 이후에 나타나는 실질적인 장애물들을 다루는 법법인데, 근데 사실은 이 방법들을 제대로 쓰려면 그 전에 아주 단단한 기반이 필요합니다.
아, 기반이요. 헌신에도 기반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슈와라에 대한 헌신은 그냥 아, 믿습니다. 이렇게 선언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주석에 따르면 세 가지 구체적인 기반이 꼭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첫째는 꾸준한 노력, 그리고 비집착, 그러니까 바이갸라라고 하죠. 세상사나 욕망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난 어떤 평온한 마음 상태. 이걸 통해서 삶의 경험, 특히 그 생로병사에서 오는 마음의 흔들림을 실제로 다스리는 훈련, 이게 필요하고요. 둘째는 음, 주석에서 네 가지 속성이라고만 하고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분명한 어떤 자질이 뒷받침된 깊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셋째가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의지고요.
아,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노력과 비집착 그리고 믿음, 의지. 이게 없으면 헌신이라는 게 그냥 좀 공허할 수 있고 이슈와라와의 진정한 연결, 뭐 예를 들어 옴 진언을 통한 합일, 이런 것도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렵다 이런 얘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주석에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시작 단계조차 넘어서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기반이 약하거나 아니면 자기 방식대로 그냥 해석해서 수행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시작부터 제대로 해야 한다는 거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트라 일 점 삼삼 절로 들어가 보죠. 주석에 따르면 이 구절은 마음, 즉 치타의 평화는 네 가지 태도를 닦음으로써 얻어진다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그 네 가지가 공감, 부드러움, 목표에 대한 꾸준함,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초연함, 이 네 가지라고요. 이것들이 바로 그 이슈아라와의 헌신이 이루어진 후에야 비로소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장애물 극복을 위한 구체적인 도구들, 연장들이군요.
정확합니다. 네. 핵심은 이것들이 이미 이슈아라와 연결된 상태에서 사용하는 도구라는 거예요. 그 연결 없이 이 네 가지를 그냥 흉내만 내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고 어, 계속 비슷한 문제에 부딪히게 된다고 주석은 강조합니다.
아, 연결이 전제군요.
네. 자, 그럼 이 강력한 네 가지 도구를 하나씩 한번 보죠. 아, 그 전에 치타라는 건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바탕, 그 의식의 장 전체를 의미한다는 걸 먼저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첫째, 공감입니다. 주석의 핵심 설명은 이거예요. 자신의 과거 경험이나 뭐 현재 감정에서 비롯된 마음속의 불균형한 에너지 있잖아요. 그걸 마치 남의 것처럼 객관화해서 딱 바라보고 거기에 진심 어린 이해와 연민을 보내는 거죠. 그냥 감정에 푹 빠져서 허우적거리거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억누르는 건 오히려 문제를 키웁니다.
객관화해서 바라본다. 그게 중요하군요. 내 감정이지만 약간 거리를 두고 마치 친구 고민 들어주듯이 이해하려는 그런 태도 같은 걸까요?
네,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더 깊은 차원이에요. 내 안에 그 불편한 에너지를 하나의 독립된 실체처럼 딱 인식하고 어, 그것의 입장에서 한번 이해해 보려는 아주 적극적인 노력이죠. 그리고 이런 진정한 공감은 즉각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는 힘이 있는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공감하는 나의 마음 상태가 그 대상, 그러니까 내 안에 그 불균형한 에너지보다 더 높은 수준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더 밝고 여유롭고 넉넉한 상태요. 힘이 없으면 진정한 공감도 어렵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힘이 있어야 공감도 가능하다.
둘째는 부드러움입니다. Tenderness. 이것도 비슷해요. 객관화된 내 안에 거칠고 불안정한 에너지 덩어리. 그걸 향해서 의식적으로 부드러운 마음 상태를 이렇게 내보내는 겁니다. 주석에서는 마치 할머니가 손주 대하듯 아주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진정한 부드러움은 거친 에너지를 그냥 즉각 녹여버릴 수 있다고 해요.
근데 만약에 부드러움을 보냈는데도 효과가 없다면요? 주석에서 까칠한 부드러움이라는 표현을 썼던데 그게 참 재밌었어요. 그건 어떤 상태일까요? 부드러운 척하는 거랑은 또 다른 건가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그 까칠한 부드러움이라는 건요. 겉으로는 부드러운 태도를 취하는 것 같지만 내면에는 여전히 그 상대나 상황에 대한 어떤 저항감, 판단, 혹은 뭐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식의 미묘한 짜증 같은 게 남아있는 상태를 말해요.
부드러운 척 연기하는 거랑 비슷할 수도 있지만 스스로는 진심이라고 착각하기 쉬운 상태죠.
아, 나도 모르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진정한 부드러움은 공감과 마찬가지로 깊은 이해, 그리고 내면의 힘, 즉 더 높은 차원의 안정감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힘없는 부드러움은 오히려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주석에서는 가수 정엽 씨의 안아줄게요라는 노래를 비유로 들기도 했어요. 노래 자체는 참 편안하게 들리지만 그 이면에는 사실 엄청난 포용력과 힘이 필요한 것과 같다는 거죠.
아, 그 노래 비유 좋네요. 이해가 확 됩니다.
자, 셋째는 목표에 대한 지속적 집중, steadiness of purpose입니다. 이건 마음이 막 온갖 잡념으로 흩어져서 산만해졌을 때 쓰는 도구예요. 목표의식이 뚜렷한 사람은 불필요한 데 에너지를 안 쏟는데 마음이 산란한 사람은 정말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주의를 빼앗기잖아요.
네, 맞아요.
주석에 나온 마트 장보기 예시가 딱이죠. 살 것만 딱 정해서 사오는 사람이 있고 이것저것 구경하다 시간 다 보내고 정작 뭘 사러 왔는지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하하, 저도 가끔, 네.
이걸 극복하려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뭔지 명확하게 인식하는 것과 함께 그 목표에 마음을 딱 묶어둘 수 있는 강한 의지력이 필요합니다. 넷째는 초연함, dispassion, equanimity입니다. 수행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기쁨이나 고통 또는 뭐 선악의 모습들 앞에서 평정심을 잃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도 중요한 건 대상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그것들에 휘둘리지 않을 강력한 내적 중심입니다.
음, 이것도 그냥 무감각한 거랑은 다르겠네요.
네, 달라요. 주석에서는 가수 박정현 씨가 부른 비 내리는 영동교 해석을 예로 들었어요. 노래 속 화자는 떠나가는 임 때문에 슬프고 괴롭지만 그 감정에 완전히 매몰되지는 않잖아요. 한 발짝 딱 떨어져서 자신의 상황과 감정을 노래로 승화시키죠. 고통을 아예 못 느끼는 무감각이 아니라 고통을 알지만 그것보다 더 큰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힘, 이게 바로 고급 수준의 초연함이라는 겁니다.
와, 네 가지 모두 결국은 대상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내면의 힘, 이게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그리고 어느 하나만 골라 쓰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필요에 따라 활용해야 하고, 만약 효과가 즉각적이지 않으면 내 마음 상태나 적용 방식에 문제가 없는지 돌아봐야 한다. 이것도 기억해야겠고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마음의 도구를 살펴봤는데요. 수트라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 내부의 에너지 자체를 다루는 방법도 제시하는군요. 일 점 삼사 절, 프라나 조절입니다.
맞습니다. 일삼사 절은 바로 그 프라나, 즉 생명에너지, 보통 뭐 생기나 활력에너지로 번역되죠. 이 프라나 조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전제가 있어요. 반드시 이슈아라와 연결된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아, 또 연결이군요. 계속 강조되네요.
네, 연결 없는 에너지 조절은 자칫 위험할 수도 있다고 봐요.
주석에서는 고대의 지혜인 에메랄드 서판의 방법을 예로 들기도 했어요. 잠자는 동안 머리 방향을 조절해서 지구 자기장하고 자신의 에너지장을 조화롭게 만들어서 생명력을 회복하는 방식 같은 거요. 근데 꼭 누워서만 하는 게 아니라 앉아서도 자신의 그 미묘한 에너지체, 아스트랄체라고 하죠. 그걸 이용해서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체를 이용한다니, 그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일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장애물, 가령 뭐 두려움 같은 게 강하게 느꼈을 때요. 이슈와라와의 연결 속에서 아, 내 안의 에너지를 특정 방향으로 흐르게 하라라거나 혹은 어떤 특정한 파동을 일으켜라 하는 식의 직관적인 느낌이나 안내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내적인 안내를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죠. 주석은 텔로스의 가르침을 인용하면서 모든 것을 신의 마법의 손에 맡기십시오 라고 조언합니다. 내 작은 자아가 막 통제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더 큰 지혜의 흐름에 맡기는 태도가 중요하다, 이런 뜻이죠.
마음가짐뿐만 아니라 정말 에너지 차원에서의 접근법까지 제시하는군요. 흥미롭습니다. 다음은 일 점 삼오 절과 일 점 삼육 절인데 이번엔 감각 지각을 활용한 집중훈련이네요. 생각, 감정, 느낌을 도구로 쓴다니. 이것도 재밌는데요.
네, 특히 일 점 삼육 절은 빛, 라이트와 광휘, radiance에 대한 명상을 통해서 영적인 앎과 평화를 얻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여기서 주석이 강조하는 건 단순히 머릿속으로 빛을 상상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빛의 진동과 느낌, 그러니까 공감각적인 체험을 함께하는 겁니다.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거죠.
아, 그냥 이미지만 떠올리는 게 아니군요.
네, 다른 감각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신성한 소리, 뭐 마음을 정화하는 종소리나 자연의 소리 같은 거요. 또 신성한 향기, 치유를 돕는 박하향이나 정화의 느낌을 주는 맑은 물향 같은 거. 신성한 맛, 마치 영약, 엘릭서나 어머니 젖처럼 순수하고 생명력을 주는 듯한 맛. 그리고 신성한 촉감, 영적 깨어남을 촉진하는 아주 부드러운 감촉 같은 거요. 이런 것들에 집중하는 훈련입니다.
중요한 건 역시 이런 감각 훈련이 개인적인 즐거움이나 쾌락 추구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이슈와라와의 연결 속에서 더 깊은 앎과 평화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네. 쾌락 추구로 변질되면 오히려 수행에 장애가 될 수 있죠. 이런 감각 명상들을 통해서 우리의 그 낮은 본성, 하위 속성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게 정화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일 점 삼십칠 절에서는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부정적인 정신적 습관, 예를 들면 자기 연민에 빠지는 탐닉 같은 거요. 또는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완전히 벗어난다.
네. 핵심은 노력해서 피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것들에 대한 흥미 자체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상태, 즉 진정한 자유에 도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안 하려고 애쓰는 상태는 아직 자유가 아닌 거죠.
노력조차 필요 없는 완전한 무관심의 상태군요. 와, 어렵네요. 다음 일 점 삼팔 절은 꿈에서 얻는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그냥 우리가 보통 꾸는 꿈 이야기는 아니겠죠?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꿈 역시 이슈와라와 연결된 상태에서 받는 어떤 메시지나 영적인 지식, 통찰 이런 걸 의미합니다. 뭐 흔히 말하는 개꿈과는 질적으로 다르죠. 이런 종류의 꿈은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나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뭐 투시력 같은 능력이 아직 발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세계, 예를 들면 사 차원이나 오 차원의 에너지나 정보를 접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어요. 주석에서 강조하는 건 이겁니다. 이런 꿈을 통해 지혜가 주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아, 나는 아직 해석할 능력이 없어 이렇게 딱 단정짓지 말고요. 능동적으로 그 의미를 탐구하고 해석하려는 창조적인 자세를 갖는 것.
아, 해석하려는 노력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군요.
네, 그 노력 자체가 능력을 키우는 과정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일 점 삼구 절에서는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에 집중함으로써 평화를 얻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얼핏 들으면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핵심은 진정으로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가를 아는 겁니다. 이때 소중한 것은 피상적인 만족, 뭐 예를 들어 주석에서 언급한 치물 같은 거요. 그런 게 아니라 내면 깊은 곳의 궁극적인 가치, 이상적으로는 진리나 깨달음 같은 것이어야 합니다. 정말로 가장 소중한 것에 마음을 딱 집중하면 그보다 덜 중요한 자잘한 걱정이나 불안정한 에너지들은 자연스럽게 힘을 잃고 사라지게 돼요.
아, 주석에 나온 발등에 불 떨어진 예시가 그거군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일 앞에서는 다른 사소한 것들은 신경 쓸 겨를이 없어지는 그런 원리죠.
그렇다면 만약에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뭐 예를 들어 치맥 같은 게 실제로는 힘이 별로 없거나 혹은 더 나아가서 뭐 나태함이나 편안함 같은 불안정함 자체를 무의식적으로 더 소중히 여기고 있다면 이 방법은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겠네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진정한 가치 체계를 깊이 성찰하는 게 먼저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 방법은 제대로 작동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 얻게 되는 성취에 대해서 일 점 사십 절은 또 중요한 점을 짚어주는데요. 이 성취는 어느 한 부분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작은 단위인 아누, 뭐 원자 혹은 더 미세한 에너지 단위를 말하겠죠. 거기서부터 가장 큰 존재인 아트마, 진정한 자아, 영에 이르기까지 전체적으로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아, 부분적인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요?
네.
수행의 포괄성, 그리고 균형 잡힌 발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죠. 어느 한 능력만 뛰어나고 나머지는 부족하다면 그건 온전한 성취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전체적인 조화와 균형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이제 일 점 사십일 절로 넘어가면 마음의 작용 또는 변형이라고 할 수 있는 브리티, 이걸 완벽하게 통제하면 마치 깨달은 상태와 유사한 상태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이 브리티랑 아까 나왔던 치타의 관계, 그리고 이 상태가 정확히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여기서 브리티와 치타 개념을 명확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치타가 마음의 바탕, 뭐랄까 의식의 호수 같은 거라면요. 브리티는 그 호수 표면에 일어나는 온갖 물결들, 즉 생각, 감정, 기억 같은 마음작용의 변형들을 말합니다. 일 점 사일 절에서 말하는 상태는 이 브리티, 즉 마음의 물결이 완전히 가라앉아서 아주 잔잔해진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주석에서는 이 상태를 아는 자, knower, 앎, 날리지, 앎의 대상 영역, field of knowledge, 이게 더 이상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통합된 상태, 즉 영, 스피릿, 혼, 소울, 육, body가 완전히 하나로 조율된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아, 하나로 통합된 상태.
네. 흔히 드는 비유 중에 수정 비유 있잖아요. 수정이 뒤에 있는 색을 그대로 비추듯이 마음이 대상을 왜곡 없이 반영한다. 이 비유는 이 상태를 설명하기에는 좀 부적절하다고 주석은 지적해요.
어, 왜 부적절하다고 보는 건가요? 수정 비유 많이 쓰잖아요.
수정은 여전히 수정과 배경색이라는 분리된 두 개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일 점 사일 절의 상태는 그런 분리감 자체가 사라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주석은 나무를 비유로 듭니다. 뿌리, 줄기, 잎, 꽃, 모습은 다 다르지만 결국 하나의 나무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와 대상과 그것을 인식하는 공간이 별개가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 하나의 전체임을 체험적으로 아는 상태라는 거죠.
아,
이것은 우리가 평소에 느끼는 나는 나, 너는 너, 세상은 저기, 이런 분리감, 즉 속박 상태와는 정반대입니다. 주석에서는 온몸의 강렬한 전율, 그러니까 소름이 쫙 돋는 체험 같은 거 있죠. 그게 이 통합 상태와 유사한 느낌의 예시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 체험의 감을 기억하고 의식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영적인 성장에 중요하다고 강조하고요. 이게 바로 영혼의 특성이라는 거죠.
분리감 없는 통합의 체험. 와, 정말 심오하네요. 자, 이제 드디어 이 여정의 가장 큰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판단적 추론인 judicial reasoning에 대한 이야기, 수트라의 일 점 사이 절과 일 점 사삼 절로 넘어갑니다. 주석에서 이 부분을 정말 강하게 강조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판단적 추론이야말로 우리가 끊임없이 실재를 왜곡하고 고통을 만들어내는 근본 원인이라고 주석은 지적합니다.
판단적 추론이란 뭐 쉽게 말하면 내 기준대로 딱지 붙이기예요. 어떤 대상을 인식할 때 우리는 그 대상 자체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말, 내가 사용하는 단어, 그리고 관념, 그 단어에 내가 부여하는 주관적인 의미, 마지막으로 실제 대상, 이 세 가지를 내 멋대로 막 뒤섞어서 결론을 내려버리는 겁니다.
아, 내 멋대로 뒤섞는다.
네, 예를 들어서 명품 옷을 입은 사람을 보고 어휴, 저 사람 천박하네 라고 판단한다고 해보죠. 그때 천박하다는 말, 형식에 나는 뭐 몸매 관리를 안 했네, 말투가 거슬리네, 돈 자랑하는 것 같네 등등 나만의 주관적인 의미, 관념을 덕지덕지 붙여서 실제 그 사람, 대상에게 그냥 덮어씌우는 거예요. 이건 사실 그 사람에 대한 판단이 아니라 내 안에 복잡한 생각과 감정의 투사일 뿐이죠. 주석에서는 이걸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만 해 와 같다고 표현했어요.
답정너. 어, 비유가 확실하네요.
네, 실상이 아닌 정신적 오류, 쓰레기를 스스로 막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내 안에 부정적인 에너지 덩어리, 뭐 소위 말하는 비니령이나 악령 같은 존재가 형성되는 원리이기도 하다고까지 설명해요.
와, 모든 판단적 추론은 예외 없이 오류다. 옳고 그름을 따질 필요 없이 전부 개소리다. 라고 주석에서 단언하는 부분을 보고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일상에서 스스로 얼마나 자주 이런 딱지 붙이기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이게 얼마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는지 느껴지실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넘어서야 할까요? 일 점 사삼 절의 내용이 핵심이겠네요.
네, 일 점 사삼 절이 바로 그 해법입니다. 첫째는 기억 메모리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과거의 경험, 특히 부정적인 경험들 있잖아요. 아, 이렇게 했더니 안 좋았어. 누가 그러는데 그건 위험하대. 이런 것들이 현재 나의 인식과 선택을 좌우하지 않도록 깨어있는 거예요. 혹시 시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의 대부분은 이 기억의 속박에서 옵니다.
과거의 기억? 네.
둘째는 말 워드넴과 대상 오브젝트로부터 초월하는 겁니다. 특정 단어, 예를 들어 누가 나에게 욕설을 한다고 해서 그 말 자체에 내 감정과 반응이 완전히 지배당하지 않는 거예요. 또 외부 대상, 예를 들어 나를 불쾌하게 만드는 사람이나 상황과 나의 내적 평온함을 분리시키는 그런 초연함이 필요합니다.
음, 그게 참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것이 냉담하거나 무관심한 상태, 그러니까 주석의 표현을 빌리자면 사이코패스 같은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비심을 동반한 초연함이어야 해요. 모든 존재를 연민으로 바라보지만 그들의 행위에 휘둘리지 않는, 뭐랄까 부처님의 마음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아, 자비심을 동반한 초연함. 네.
기억, 말, 대상. 이 세 가지 영향력에서 벗어나는 훈련이군요. 그럼 뭐가 남는 거죠?
바로 순수한 관념인 의미만이 남게 됩니다. 여기서 관념이란 어떤 고정된 이념이나 신념 체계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 내가 왜 존재하고 이 행위를 하는가에 대해서 스스로 부여하는 살아있는 의미 혹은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석에서는 진리를 드러내기 위해서 같은 거창하고 이념적인 의미 부여조차도 마지막에는 넘어서야 할 대상으로 봅니다. 이 마지막 남은 순수한 의미 혹은 존재 이유에 대한 집착마저 놓아버릴 때 비로소 완전한 자유에 이르며 육체는 자연스럽게 기능을 멈추고 평화로운 죽음 혹은 의식의 이탈을 맞이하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죽음과도 연결되는군요.
네, 사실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과정에서도 이 초연함의 단계들, 그러니까 기억 놓기, 말 대상에서 초월하기, 마지막 의미 놓기, 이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데 이때 저항하지 않고 이 흐름에 동조할 때 평화로운 죽음을 경험할 수 있다는 통찰도 덧붙이고 있어요.
오늘 정말 깊은 여정을 함께했네요. 이슈와라 헌신의 진정한 의미와 그 기반 다지기부터 시작해서 마음의 평화를 위한 네 가지 열쇠, 공감, 부드러움, 집중, 초연함, 그리고 프라나 조절, 감각 집중, 꿈의 활용, 가장 소중한 것에 집중하기까지 정말 다양한 방법들을 탐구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핵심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는 판단적 추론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어서는 길까지 함께 걸어왔네요. 어, 이게 단순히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기술을 넘어서서 세상을 인식하고 반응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전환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의 끝자락에서 수트라는 이제 일 점 사사 절과 일 점 사오 절을 통해 이러한 집중과 통찰의 과정이 점점 더 거친 차원에서 미세한 차원으로 깊어지면서 궁극적으로는 모든 현상의 근원인 순수한 잠재력의 상태, 즉 프라다나 근본 원질에 이르게 된다고 암시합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나눈 이런 지적인 이해를 넘어서서 실제로 현실을 점점 더 미세한 차원에서 경험한다는 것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음, 수트라 일 점 사삼 절에서 말한 그 마지막 남은 순수한 관념마저 희미해지면서 근원적인 존재 상태에 가까워질 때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되고 또 무엇을 느끼게 될까요?
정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질문이네요. 여러분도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이야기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일상 속에서 나도 모르게 불쑥 튀어나오는 판단적 추론의 순간들을 알아차려 보거나 혹은 공감, 부드러움, 집중, 초연함과 같은 마음의 도구들을 조금씩이나마 닦아나갈 기회를 발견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이 깊은 탐구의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